자, 이번 영상은 약간 테마 강의일 수 있는데 내가 학생들한테 그냥 좀 이것저것 막 경우 나눠서 막 미분법을 이럴 땐 저러고 저럴 땐 저러고 하는 걸 알려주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개소리로 하나 만들어낸 거 하나 소개해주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아, 그냥 미분 통합 이론이다 뭐 이딴 식으로 말을 하는데 그딴 거 없고 그냥 이름만 그렇게 붙인 거고. 어, 미분 통합 이론이라는 건데 뭐 곱미분, 분수함수 미분 이런 건 버리고 이런 짜잘한 공식 같은 건 버리고 어, 합성함수 미분을 자유, 자유롭게 해봅시다. 합성함수 미분의 통들하기. 오케이? 이걸 합성함수다라고 생각 안 해도 되게. 그 조건은 뭐냐? 눈에 보이는 모든 걸 미분한다. 일단 함수 꼴일 때 한번 봅시다. Y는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y는 f'x라고 하죠. 그치? 그리고 대충 다 아니까 y는 f of x제곱은 미분하면 y'은 f'x제곱 곱하기 이엑스라고 합니다. 왜? 우리가 합성함수 미분 갖다 보는 거 아니야? Y는 f of gx라고 했을 때 y'은 f gx 곱하기 g'x라고 합성함수 미분법의 공식이잖아, 이게. 그치? 펜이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이게. 근데 이런 걸 인식하지 말고 할 수 있게 해봅시다. 어? 머리로 생각하면서 들어가는 순간 안 돼. 알았지? 물론 자꾸 하다 보면 되는데 난 그거 귀찮거든. 난 내가 하고 있는 게 합성함수 미분이라는 걸 생각지도 못하면서 했어가지고 유용한 것 같아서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눈에 보이는 모든 걸 미분한다라는 건 말이야. 여기도 우리 곱해줘야 돼. 요 g'x라는 건 얘를 미분한 거지. 얘를, 그치? 그래서 얘가 미분돼서 이게 나오고 x제곱 미분돼서 이엑스가 나왔다면 x를 미분해서 일이 나와야 원래 똑같은 거지. 그치? 그래서 눈에 보이는 모든 걸 미분한다라는 뉘앙스는 y는 fx가 보여. 그러면은 일단 미분을 하면은 오른 왼쪽식 오른쪽식에서 어 f 보이네, 미분하자. 미분해놓고 보니까 이 가로가 보이네, 그럼 얘 미분하자. 이게 되는 거지. 또 y는 f of x제곱 미분하면은 어 f 보이네, 미분하자. 그러니까 미분할 땐 다른 놈 안 건드리는 거야. f만 미분할 땐 f만 건드리는 거지. f가 prime으로. 어 x제곱 보이네, 이엑스 미분하자.
오케이? 그러면 얘는 y는 에프지엑스잖아요. 어허. 어, f 보이네, 미분합시다. 어, 안에 gx 보이네? 그럼 g'x 씁시다. 어, 안에 일 보이, x 보이네? 일 미분합시다. 어. 오케이? 좀만 더 가볼까? 아, 이 식으로는 이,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이제 다양한 함수식으로 한번 볼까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다항함수는 좀 재미없는데, 이런 거 해봅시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삼 승. 자, 미분하는, 어, 삼 승 보이네? 삼 내려오고, 두 개 남겨야겠지. 어, 이거 가로 안에 보이네? 이거 미분한 거 곱해야겠지. 어? 이거 보이네 하고 여기서 육 가버리잖아. 그럼 끝나요. 어. 거기는 끝나. 그러니까 이게, 이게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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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이게 좀 뭐냐면, 아, 야, 어떻게 예를 좀 들만한 게 없나? 어, 가로가 보인다고 다 하는 건 아닌데, 가로는 이제 곱하기니까 묶어 놓으려고 가로를 쓰는 건데, 가끔 여기서 곱하기 육까지 가다가, 어, 육 보이네, 곱하기 영, 이런 애들이 있어요. 어. 어떻게 설명할까? 이놈은, 이놈의 결과물로, 이놈을 미분한 결과물로 튀어나왔지. 그치? 근데 이놈 입장에서 얘를 미분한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는 삼승을 미분한 거지 얘를 미분한 게 아니잖아. 안에 있는 식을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걔를 미분하려고 꺼내놓은 거지. 어? 끄집어낸 거지. 잘 이해되나? 그러니까 얘는 지금 우리가 얘를 미분 안 한 게 아니야. 이건 미분해서 나온 결과물이잖아. 그치? 이 삼은 제곱, 이 제곱 보이는데 미분 안 해? 이 또 안 내려? 왜? 여기서 삼에서 삼을 내리면서 미분을 했잖아. 그럼 이제 여기는 안 건드리는 거야. 오케이? 원래 있던 식만 가지고 미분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어, 얘 아직 안 건드렸는데 그럼 이놈 미분한 거 하나 곱해야지. 이렇게 가는 거죠. 한 번 더 예를 들어봅시다. 지수함수로 해볼까? 뭐 문과, 뭐 문과, 아, 어, 독자분들을 위해서 몇 개만 더 해볼까요? 솔직히 좀 의미 없는데. 뭐 x의 십 승 같은 것도 똑같아. y'은 어, 십 승 보이지? 지수함수, 저런 다항식 미분법. 십 내리고 x가 아홉 개 남지. 근데 여기 우리 뭐가 보여? x가 보이잖아. 그래서 곱하기 일 들어가는 거지. 여기서 일 더 미분 하나? 그럼 영 되잖아. 의미 없잖아. 어? 어, 뭐, 이제 이과분들을 위해서, 어, 이에 삼 엑스 제곱, 뭐 이런 거 해볼까? 어, y'은, 음, 일단 지수함수 미분은 지수함수를 한번 써준 데서 시작하고 이 지수를 미분해준, 어, 잠깐만, 엘엔 이 하나 곱해주고, 이게 지수함수 미분이지. 그 다음에 지수를 미분한 육 엑스를 하나 더 땡겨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봐봐. 요 덩어리는 미분된 결과물인데 얘한테서 나온 거고, 지수꼴 얘는 얘한테서 나온 거지. 근데 요거나 요거는 원래 있던 놈들이잖아. 그치?
육 엑스 플러스 이 같은 경우는 원래 없던 놈들이니까 얘를 다시 또 미분하고 들어갈 필요는 없는 거지. 삼각함수 미분 가볼까? 탄젠트 아, x 삼 승 플러스 어, 이 엑스 뭐 이렇게. 그럼 탄젠트 미분은 뭐야? 오랜만에 하니까 헷갈리네. 시컨트 제곱인가? 시컨트 제곱 x 삼 승 플러스 이 엑스 써주고 각도 보이지? 각도 미분합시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봐봐. 시컨트가 나온 이유는 얘가 탄젠트 때문인 거고, 얘가 나온 이유는 요 가로 안에 원래 있던 애, 원래 있잖아. 원래 있던 애니까 미분을 한 거지. 눈에 보여서. 그러면 어, 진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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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코사인 삼 승이었나? 코사인 삼 승 x를 미분해 봅시다. y prime은 세 개 보이잖아. 그럼 다음 함수처럼 삼 코사인 제곱 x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게 지금 원래 코사인 x의 삼 승을 이렇게 표기하는 겁니다. 아, 안 보이네. 이거 미치겠네. 잠깐만. 그래서 삼 승이 내려가서 제곱이 돼, 삼 승이 내려가서 삼 되고, 얘가 제곱이 됐고, 그럼 코사인 하나 보이잖아. 그쵸? 그 코사인을 미분한 마이너스 사인 x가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모든 걸 미분하라 라는 걸 가지고. 이해되겠습니까? 자꾸 돌려봐요. 이런 느낌을 찾으면은 이게 합성함수 미분이다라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술술술술술 돼. 어디쯤에서 미, 미분을 멈춰야 되는지, 어, 이상하다. 여기서 뭐 더 곱해야 되는데, 어, 다 곱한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옵니다. 다음 미분 통합 두 번째, 음함수 미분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모든 변수는 같은 방식으로 미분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뭐야? 봐봐. 우리가 y는 x 삼 승을 미분한다 그러면 y prime은 삼 엑스 제곱이라고 쓰지. 그치? 그런데, 그치? 음함수를 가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 같은 거를 미분을 하면은 이 엑스 더하기 이와이 y prime은 영, 막 이따구로 쓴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대부분 사람들한테 물어봐. 학생들한테 y를 미분하면 뭐니? y를 미분하면 y prime이요. 이렇게 대답해. 오케이? 그럼 y제곱 미분했는데 이와이가 왜 튀어나와? y제곱 미분 뭐야? 안 그래? 어. 난 이거 좀, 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 변수가 뭔지 알죠? 변수. 어, x처럼 바뀌는 거. 미지수 말고 변수. y를 미분하면 일이에요, 일. x를 미분하면 일인 것처럼. y제곱 미분하면 이와이야. x제곱 미분하면 이엑스인 것처럼. 오케이? 모든 변수는 똑같이 미분이 돼요. 기억해 두세요. y'이 붙는 이유는 그 밑에서 설명합니다.
세 번째, 누구로 미분하는가? 어떤 문자에 대해 미분하는가? 표시해야 돼, 표시. 그러니까 이거 어디까지나 개소리야. 근데 알아두면은 써먹을 수 있어. 개소리라는 거는 수학적으로 논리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말이 되게 그냥 지어낸 이야기인데 말이 돼. 헷갈리지 않게. 어, 오케이. 그래서 하는 거니까 너무 막 이론적인 걸 가지고 딴지를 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수능이라는 게 논리적으로 얼마나 해박하게 푸는 게 아니잖아. 답만 내면 되는 거 아니야. 잘 풀어서 답만 내면 되지. 안 그래요? 유튜브 강의니까 혹시 몰라서 남겨두는 말이야. 혹시나 돌아다니다 딴지 걸까봐. 잘 풀면 되는 거야. 어. 자, 누구로 미분하는가를 표시해야 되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y는 뭐 x 십 승 이런 걸 미분할 때는 잘 보면 아는데 x에 대하여 미분한 이런 말이 나오거든. 하면 아, 이런 말이 초반에 나와요. 나중에 그냥 미분하면으로 나오고, x에 대하여 미분하면이라는 건 이렇게 갑시다. y의 일 승은 미분하면 일이야. 근데 x에 대하여 미분했는데 y가 미분이 됐네 라고 표현하는 거야. 얘에 대해서 미분했는데 y가 미분이 됐네. 여기 십 엑스, x의 십 승은 십 엑스 구 승이고 x에 대해 미분했는데 x가 미분이 됐네. 이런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dx분의 dx 쓸 필요 없잖아. 약분되는, 약분되는 개념으로 보면. 원래 이것들 약분의 개념을 안 하는데 우리 막 하잖아. 어? 매개변수에서 이교도, 도함수 구할 때나 이교도함수 구할 때 약분 개념으로 들어가잖아. 그렇게 보세요 그냥. 아, 봐도 말이 되잖아. 그치? 그러면 이게 바로 우리가 그렇게 알아오던 y prime의 역할을 해주는 놈입니다. 절대로 y가 미분해서 y prime이 나오는 게 아니야. y는 변수니까 미분하면 일 나와요. y의 일 승, x의 일 승 똑같이 일로 나옵니다. 그러면 일 곱하기 y prime은 십 엑스 구 승이다. dx, dx는 생략해도 되니까. 그럼 이제 이걸 바꿔도 된다. y에 대해 미분하면, 자, y 미분하면 일이지? dy분의 dy. 십 나오고 x 구 승 나오고 dy분의 dx. 이게 뭐야? 역함수 미분법 아니야? 그쵸? 의미 없지? 뭘로 미분하? 이거는 이건 뭐, 뭐 달라지지? 이거 지우고 이거, 이거, 이것만 지금 반으로 넘어온 거 아니야? 그쵸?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누구로 미분하는가를 표시해야 된다라는 거는 제일 중요한 게 우리 나중에 속도가 속도 이과 파트에서는 이제 매개변수 함수에 대한 게 나오거든. t에 대하여 미분하면 여기 지금 x, y밖에 없는데 t가 없지. 근데 t라는 변수를 미분한다 쳐봐. 일 dt분의 dy 십 엑스 구승 dt분의 dx. 이, 이러면 봐봐. 우리 t라는 게 보통 이제 수학에서 시간으로 많이 읽히잖아. 그럼 시간에 대한 y의 변화율, 시간에 대한 x의 변화율로 읽을 수 있어. 즉 어떤 시간, 속도 문제에서 두 가지 변수에 대해서 이런 식을, 이런 관계식이 성립하는 두 변수에 대해서 어, x의 변, 시간에 대한 x의 변화율과 그때 x 값을 던져주면은 시간에 대한 y의 변화를 추론할 수도 있는 거지. 이거는 뭐 속도가 속도 문제가 올라오면은 그때 질문을 이거, 이 설명을 바탕으로 한번 찍어줄게요. 어, 아무튼 눈에 보이지 않는 여기 시간에 언급되지 않은 다른 변수로도 미분할 수 있고, 이제 이게 바로 이제 음함수 미분법이라는 거지. 엑스 삼승 더하기 와이 삼승은 일이다 하면은 주어진 식을 x에 관해 미분하면, 응? 삼 엑스 제곱 그리고 y제곱, y 삼승도 삼 와이 제곱으로 쓰는 거야. 근데 x에 관해 미분했는데 y가 미분이 됐구나 라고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정리 들어가면 되는 거지. 혹은 주어진 식을 t에 관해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dt 곱하기 dt분의 dx 더하기 삼 와이 제곱 곱하기 dt분의 dy는 영. 이것들을 왜 쓴다고? 누구에 관해 어떤 문자에 대하여 미분했는지를 알려고 쓴다고. 뭐 이 정도만 설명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뭐 자꾸 돌려보시고 모르겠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